오늘은 잠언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는 여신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만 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잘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만 잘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시다. 아멘. 오늘 우리 찬양대의 고백처럼 이 고백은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안에 함께 계신다라는 그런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셔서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총회가 정한 여신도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드리시는 우리 여신도들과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서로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내는 하늘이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예, 별로 인정 안 하시려고 남성들 안 하신 것 같은데, 예, 여러분의 아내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어제도 결혼식에 있어서 갔다 왔지만 세상에 내 아내처럼 사랑스럽고 내 아내처럼 존귀하고 내 아내처럼 보배로운 사람이 이 세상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남성들이요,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시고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소리가 약해요. <laughs> 어, 어머니는 자녀들의 마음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세상에서 자녀들에게 제일 가까운 사람이 어머니입니다. 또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처음 스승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 남자아이들이 군대를 가면 아버지 얘기하면 울지 않습니다. 근데 누구 얘기하면 웁니까? 어머니 얘기, 엄마 얘기만 하면 그저 말 나오기도 전에 눈물 글썽 하면서 그렇게 어떤 통곡까지 하는데, 그 정도로 우리의 어머니는 우리의 안식처고 우리의 영원한 고향인 줄로 믿습니다. 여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 얘기하면 많이들 울죠. 그런데 오늘 성경 지혜의 창고인 잠언은 여인을 표현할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러 가지로 표현했는데, 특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현숙한 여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현숙이란 단어는 사전적인 의미가 뭐냐면 마음과 행동이 어질고 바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현숙한 아내는 어떤 사람이냐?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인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이 현숙한 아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우리 교회 여신도들도 현숙한 아내가 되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믿고 따라가는 귀한 우리 모든 여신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남자와 여자는 태생부터가 만들 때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남자는 뭐로 만들었습니까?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여성은 뭘로 만들었습니까? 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남자들은 사우나에 가도 이십 분 이상을 버티지 못하는데 우리 여성들은 한 시간이 넘어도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남자들은 왜 이십 분을 견디지 못할까요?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 있으면 녹아버립니다. 여성들은 뼈로 만들어놔서 한 시간, 두 시간이고 계속해서 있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곰국을 끓일 때도 푹 화야 맛있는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현숙한 아내는 어떤 사람이냐? 진주보다 더 귀하다라고 말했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랬어요. 대부분 보면 물건이 비쌀수록 귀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은 현숙한 여인을 비싼 진주보다도 더 귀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의 각종 귀한 보석들보다도 더 귀한 것이 바로 누구냐면 여신도인데 어떤 여신도냐면 현숙한 여인, 현숙한 여신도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숙한 여인을 값으로 환산하면 진주보다 더 귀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성들이 좀 크게 이제 인사 한번 더 해줘야 됩니다. 서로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 이렇게 하십시오. 당신은 진주보다 더 귀하신 몸입니다. 당신은 진주보다 더 귀한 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별로 인정 안 하시네요. 여러분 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신 가정의 축복자가 바로 우리 여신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숙한 아내가 진주보다 더 귀하다고 했고, 두 번째는 현숙한 아내는 남편의 좋은 내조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라고 했는데, 여자로서 아내는 남편의 좋은 내조자입니다. 그래서 현숙한 여인은 남편에게 신뢰를 받는 여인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믿지 못하고 아내가 남편을 믿지 못하면 부부 사이에는 심각한 균열이 생겨서 깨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신뢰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신뢰하지 못하면 세상에 금은보화가 아무리 많이 있더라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살얼음판 걷는 것처럼 그렇게 힘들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신뢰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이 마음이 지금 그렇게 했다면 끝까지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마음이 어찌 그러겠습니까? 끝까지 가겠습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항상 변하죠. 남자들은 하루에도 서너 번 변하지만 여자들은 하루에도 열두 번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성들이 양보하고 인내하고 그렇게 함께 살아갈 때 그 가정 안에 놀라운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신체적으로 약해 보이지만 지혜와 은혜와 하나님 대한 경외심으로 굉장히 강해진 여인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인을 찾기가 어려운데 만약 우리 남신도 여러분들이 이런 여인과 함께 아내로 맞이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감사와 존경의 표시를 하며 황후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없어요, 지금. 대답을 별로 안 했어요. 예, 결혼 안 한 총각만 대답했어요. 그런 황후 같은 여인을 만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대답을 안 하시면 어쩔 수가 없어요. 아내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아내조차 사랑하지 못하면서 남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랍비에 보면 눈에 보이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고 네가 어찌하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정 안에 자녀들, 남편, 아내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아내의 역할은 뭐냐면 남편과 함께 일을 했어요. 그리고 집안일을 책임졌습니다. 남자들은 들에 나가서 일을 하고 가축을 돌보았습니다. 여인들이 이때 집에서 뭐 했냐면 집안일을 돌보고 가족들의 의복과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여인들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잠언에서는 일에 있어서 내조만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내와 남편에게는 모든 일을 협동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느 한 가지를 하더라도 서로가 마음이 맞아야 돼요. 도둑질을 하더라도 손이 맞아야 도둑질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집안일을 할 때 영적인 마음으로 서로가 마음이 하나가 되어져야 돼요. 정신적인 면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현숙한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있어서 동반자입니다. 그래서 동반자라는 것은 친구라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어머니가 자녀들의 친구가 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자녀 사이에는 동반관계가 유지돼야 돼요. 여러분들도 아들, 딸을 키워본 사람들 잘 아시겠지만 이 아들들은 아버지하고 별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가장 기초적인 대화밖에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머니하고는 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많이 하죠? 많이 하잖아요. 용돈을 아버지가 많이 줘요? 어머니가 많이 줘요? 어머니가 많이 줘요. 저도 신학교 다닐 때 집에 한 번씩 내려가면 돈이 시원했어요. 냉동실에다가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거기다 돈을 넣어놨다가 저 오면 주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은 갈 때 어머님이 아무것도 안 주면 제가 냉동실을 다 열어봐서 찾아보겠습니다. 어머님 혹시 잊어버리신 줄 알고 음, 그렇게 했어요. 예, 그래서 어머니는 동반자라고 하는 것이에요. 동반자. 동반자가 뭐냐면 운명과 삶을 함께 하는 것이 동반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일편단심으로 사랑해야 돼요. 천국의 엘리베이터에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예, 살았을 때 남편이 자기 아내 한 사람만 사랑하면 어, 일편단심으로 장미꽃 한 송이를 가지고 저 지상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천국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권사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천국 엘리베이터에서 기다리셔요. 자기 남편 올라오는 거죠. 이 사람은 내 평생 나만을 사랑했기 때문에 장미꽃 빨간색이나 분홍색 장미꽃 한 송이만 가지고 올라올 것이라고 할렐루야를 부르면서 이제 찬양을 하고 있었어요. 엘리베이터가 다 올라왔어요. 문이 쫙 열렸더니 남편이 안개꽃을 가지고 올라왔다고 합니다. 지금 이게 무슨 말인지 지금 아무 소리도 못 들어보세요. 최정자 권사님 안개꽃을 가지고 왔대요. 장홍림 권사님 안개꽃을 가지고 왔대요. 네, 집에 가서 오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현숙한 아내, 현숙한 여신도, 지혜로운 아내는 어떤 사람일까? 영접하는 아내입니다. 생긴 것 그대로를 영접하는 아내가 현숙한 아내, 현숙한 여신도 지혜로운 아내입니다. 남편의 생긴 그대로를 영접하는 것이 만수무강에 좋습니다. <laughs> 뭐가 또 아멘이에요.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개성과 습관을 영접하고 그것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인정하지 못하면, 영접하지 못하면 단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남편이 세상에서 최고 멋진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면은 여러분의 삶이 윤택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나는 도저히 못 참겠다. 그러면 에이포 용지에다가 유명하게 잘생긴 연예인 사진을 뽑아가지고 남편 주무실 때 얼굴에 붙여놓고 주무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행복한 삶을 살겠습니까? 영접하는 아내가 그런 아내고, 두 번째, 남편에게 잘 적응하는 아내다 그랬어요. 남편은 자기를 이해하고 노력해주는 아내의 마음에 고마워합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표현을 잘 안 하죠. 세 번 이상 해야 표현하는데 그래도 남편들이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여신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신전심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면 모든 것이 다 예쁘게 보입니다. 이불 속에서 방귀를 뀌어도 너무나 달콤하고 아름답고, 뒤태를 보면 우리가 엊그저께 했는데 사랑가를 하더라고요. 사랑가. 국악으로 사랑가를 하는데 얼마나 이리 오너라, 다 같이 해보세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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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방귀 소리가 약하면 당신 요즘 힘들어하나 봐. 사랑하지 않으면 얼굴만 봐도 저 화상 하나님은 뭐 하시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내는 영접하는 아내고 남편에게 잘 적응하는 아내고, 세 번째는 감사할 줄 아내입니다. 가정에서 남편에게 감사하는 것은 남편을 신뢰하는 겁니다. 좀 부족해도 좀 연약해도 뭔가 좀 내 성에 차지 않아도 신뢰하고 존경하는 것이 아내의 사명입니다. 또 남편들이 조그만 선물로도 어, 감사의 표시를 하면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어, 시든 장미꽃 한 송이를 가지고 와도 어, 나를 위해서 준비한 남편의 마음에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통계적으로 보면 선물을 자주 하면 남편이 바람필 확률이 높다고 하지만 우리들은 별로 선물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일 년에 그래도 몇 번 하면 좋을까요? 결혼기념일 한 번, 또 아내 생일에 한 번, 또 성탄절에 한 번, 부활절에 한 번, 추수감사절에 한 번, 맥주감사절에 한 번, 음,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면 할수록 좋은 겁니다. 에, 현숙한 아내는 자녀들을 잘 양육한다고 그랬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한다 그랬어요. 일어나 감사한다는 것은 어머니에 대한 존경의 표시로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낳았다고 해서 모든 어머니가 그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어머니가 된 것은 아닙니다. 현숙한 아내의 역할은 자녀를 낳는 일 이상으로 요구되는데, 현숙한 어머니의 모습은 올바른 자녀를 양육하는 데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세상의 것으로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양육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한 자녀 혹은 많은 자녀를 낳았지만 진짜 어머니가 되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녀를 대할 때 어떻게 대하냐면 개인의 성취물로 대합니다. 내가 하지 못했던 일을 네가 대신해야 된다. 개인의 성취물. 또 우연히 태어난 선물. 그날 밤 네 아버지를 안 만났어야 되는데 우연한 예, 태어난 선물. 세 번째는 갖고 노는 장난감. 에, 자기 자식들 마음대로 자기가 하려고 해요. 이리 해보고 저리 해보고 막, 어, 뭐 그렇게 하는. 또 예쁘게 단장해주고 인형처럼 놀이대상으로. 또 남편을 조종하는 수단으로 자식을 키우기도 합니다. 또 부를 축적하는 방법으로 자식을 키우기도 합니다. 모든 여인들은 올바른 자녀를 양육하는 현숙한 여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현숙한 여인에게는 항상 책임이 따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상처를 입었을 때 어루만져 줄 수 있어야 돼요. 남자 자식이, 사내 자식이, 기집애가 그게 뭐하는 짓이냐 그러면 안 돼요. 어루만져 줘야 돼요. 기쁠 때는 함께 울, 웃고 슬플 때는 함께 울어줄 수 있어야 돼요. 어, 성경에서 찾아보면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귀신 들린 딸에 대한 위대한 어머니 신앙이 나옵니다. 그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예수님 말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으로 파송을 받았지 너희들 이방인들, 개 돼지 취급하는 너희 이방인들에게 나는 파송받지 않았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어떻게 개들에게 주겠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의 신앙 고백이 뭐냐면, 주님, 그 말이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흉악한 귀신 들린 내 딸을 좀 고쳐주십시오. 이 여인은 수도 없는 병원을 다녀봤고 의사들을 만나봤고 약을 찾아서 자식에게 먹여보자 고칠 수가 없었어요. 오직 나를 고칠 수 있고 우리 자녀를 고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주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것이에요. 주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우리의 헌신과 수고와 예배 때 기도와 찬양과 말씀이 돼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여자는 약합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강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 어머니시죠? 어머니는 강합니다. 자식을 위해서 강합니다. 내 생명을 대신 해줄 정도로 강한 것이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거죠. 그게 사랑입니다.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자녀들과 함께하며 자녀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양육하는 것이 현숙한 어머니이자 아내인 것입니다. 한 시대를 이끌었던 사람들의 공통점이 한 가지를 본다면 그들 뒤에, 그 성공의 뒤에는 항상 자녀들을 격려해주고 기도해주는 어머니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 버린 자식은 있어도 자식 버린 부모는 별로 없습니다. 현숙한 아내는 자녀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넣어주고 기도해주면서 살아가는 것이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가 저에게 얼마나 잘 되라고 날마다 아침마다 저에게 코에다 손을 대고 흥해라 흥 하면서 저를 키웠어요. 흥해라 흥, 망해라 망이 아니라 흥해라 흥해라 그렇게 키웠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신도입니다. 삼십 절의 말씀 보니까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란 것이 뭐냐면 교회를 이곳저곳 살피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현숙한 아내의 성품 중에 하나가 선하고 착한 것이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선하지 못한 어머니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자식들을 함부로 대하고 그런 어머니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 가르침 때문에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는 어리석은 여자들이라고 말했어요. 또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며 남을 비방하고 험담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허비하는 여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남을 비방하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사람을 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백설공주라고 그랬잖아요. 백방으로 설치며 다니는 공포의 주둥아리. 이 사람만 가면은 모든 것이 다 깨져버립니다. 남신도 여신도 신도의 모임, 뭐 가정, 우리는 개 모임 안 하겠지만 뭐 동창 이런 데 가면 이런 사람 들어가면 다 깨져버려요. 여기 가서는 이 사람 흉보고 저기 가서는 또 이 사람 흉보고 돌아다니면서 뒤에서만 하는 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로지 선하고 아름답고 긍정적이고 덕이 되는 말씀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만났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하고 더 이상 대화하지 마십시오. 그런 얘기 하려면 나 없는 데서 해라. 그런 얘기 하려고 나를 만난다고 하면 나 만나지 않겠다 하지 말라고 단정, 단칼에 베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머니가 될 수 있어도 결코 선한 어머니, 현숙한 아내, 현숙한 여신도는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 이루어진다는 얘기인데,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겠다는 약속이에요. 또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겠다고 하는 약속이고, 선한 어머니, 현숙한 어머니, 현숙한 여신도가 된다고 하는 것이 오직 여호와를 경외한다. 이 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멋지게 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좋게 볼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모습이 꼭 현숙한 아내의 모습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 여신도, 특별히 우리 권사님들 처녀시대에 미스코리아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우리 교회 십일 년 전에 왔을 때 사택을 안내해주는 두 분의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분들의 얼굴이 헷갈렸어요. 두 분이 그때는. 그분들이 누구였냐면 고영순 권사님하고 김점래 권사님. 그때 봤는데 헷갈렸어요. 사택을 안내해주는 두 분이 키도 똑같고 머리 스타일도 같은 미용실에서 했는가 머리도 똑같고 대화하는 것도 똑같고 얼굴도 비슷해서 헷갈렸어요. 십일 년 전에 우리 권사님들 다 미스코리아였어요. 인정하지 않고 싶지만 그렇게 나는 미스코리아다라고 주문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럼 내가 진짜 그렇게 되는 거죠. 오늘 성경에 나오는 여자는 멋지고 교양 있는 여자가 아닙니다. 화려하고 머리에다 훅가시 넣고 어? 루즈를 막 시뻘게 바르고 막 귀걸이, 코걸이, 목걸이, 팔찌, 팔찌하고 그런 여자가 아닙니다. 현숙한 여신도, 현숙한 어머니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정한 남편의 동반자가 될 수 있고 자녀들을 올바로 양육하는 아내가 될 수 있고 온 마음으로 오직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선한 길을 걷는 여인이 바로 오늘 성경에 나오는 여인들인데 그 여인들이 우리 머릿돌교회 모든 여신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총 여신도 주일로 예배드리는 우리 여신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여신도들은 진주보다 더 값지며 남편을 잘 내조하고 자녀를 잘 양육하며 하나님을 오직 경외하는 현숙한 어머니, 현숙한 아내, 현숙한 여신도가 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모든 여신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